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월요일 USKN 미국 뉴스입니다. 네, 북한이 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올해 들어 벌써 일곱 번째, 이제 북한의 아이씨비엠 추가 도발과 핵실험 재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 미국이 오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를 소집했는데요. 이번 회의는 생방송으로 전 세계에 전달됐습니다. 물론 미국과 함께 다섯 개 상임 이사국 가운데 한 곳인 러시아는 이번 회의를 거부했지만 회의 차단에 실패하면서 회의는 진행됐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 미국은 오늘 역시 유엔 안보리 회의를 통해 러시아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한편 미국 내 소식을 보면 북동부 지역에 지난 주말 기록적인 폭설을 쏟아낸 겨울 폭풍으로 여전히 강풍과 함께 영하의 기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이천십구 년 미스 USA 선발대회에서 무려 이십구 년 만에 흑인이라는 인종적 편견을 딛고 우승해 화제를 모았던 여성이 극단적 선택으로 삶을 마감해 미국의 비통한 분위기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한편 아시안들을 향한 증오범죄 또한 잇따라 일어났습니다. 라스베가스에서 아시안계 가게업주가 폭행을 당한 데 이어 뉴욕 브루클린에서는 예순여섯 살의 한인 할아버지가 가게 안에서 무차별 폭행을 당한 사건도 이어졌습니다. 자, 폭력 사태의 미국, 오늘 역시 미국 내 주요 뉴스들 USKN이 정리해드립니다. 네, 먼저 미국 내 한인 밀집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한 미국 내 주요 뉴스들 헤드라인을 통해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열렸습니다. 오늘 회의는 전 세계의 생중계로 전해지면서 러시아에 대한 압박 수위를 더 높였다는 분석입니다. 네피얼 보스틱 애틀란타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인터뷰에서 인플레이션이 계속 높게 유지된다면 연준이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도 단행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내 전문가들도 연준이 올해 일곱 차례 남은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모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의 금리를 인상하거나 한두 차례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을 단행할 수도 있다고 전망에 주목됩니다. 코로나와 관련한 가짜뉴스 온상으로 지목된 세계 최대 음악 스트리밍 업체 스포티파이가 이용자에게 코로나 나인틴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새로운 조치를 도입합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 이후 감염자들의 후유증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앓았던 이들 중 삼분의 일 이상이 피로감이나 기억력, 사고력 저하, 그리고 미각이나 후각 상실, 호흡곤란, 불면증, 우울증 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오랜 후유증의 원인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여러 분석이 제기됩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고품격 정보주간지 피엔에스 제공, LA, 오렌지 카운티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LA 카운티에서 어제 하루만 해도 신규 확진자 수가 만 육천팔백여 명으로 한 주 전보다 만여 명이 줄었지만 사망자는 사십여 명으로 여전히 높은 수치로 나타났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와 에릭 가세티 로스앤젤레스 시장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채 램스 경기를 관람하는 사진이 온라인에 공개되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어린 아이들조차 학교에서 하루 종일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어야 하는데 주지사와 시장이 수칙을 따르지 않는 모습을 보여 실망스럽다며 비판했습니다. LA 화물열차 약탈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온라인 구매 총기들도 최소 수십여 정이 약탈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약탈된 총기들이 범죄인들에게 범죄 도구로 악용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유씨엘에이와 유씨 어바인 대학이 오늘부터 일부 수업만 온라인으로 강의하고 나머지 대부분 수업은 대면 수업으로 전환됐습니다. 유씨엘에이는 대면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들에게 백신 접종을 요구했습니다. 어제 오전 아홉 시 사십육 분경 샌디에고 지역 에스콘디도와 테메큘라에서 각각 십이 마일 떨어진 지점에서 진도 사 점 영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명이나 재산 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다섯 아이들의 엄마가 서른 살 생일을 불과 며칠 앞두고 파티버스에서 추락사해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스물아홉 살의 헤더 가르시아는 춤을 추다가 자신의 발에 걸려 넘어지며 버스에서 떨어진 뒤 뒤따라 오던 차량에 치여 사망했습니다. 제오십육 회 슈퍼볼은 LA 램스와 신시내티 벵골스의 격돌로 결정됐습니다. 올해 슈퍼볼은 이월 십삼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램스의 홈구장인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열립니다. 한글을 단 십 일 만에 가르치는 교재가 나왔습니다. 외국인들도 십 일 후에는 신문, 책을 줄줄 읽게 됩니다. 그런데 필요한 영어를 즉석에서 들을 수 있는 영어 라디오도 나왔습니다. 비상시에 번호를 누르면 말하고 싶은 영어를 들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을 맞으신 분께는 한글 교재 구십구 불, 영어 라디오도 구십구 불에 드립니다. 전화 이일삼 사팔공 천이백 번, 웹사이트 팔이팔이 라디오 닷컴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욕주 내 실내 공공장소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가 이월 십일까지 연장됐습니다. 당초 모든 실내 공공장소와 학교 및 기업 등에 적용되는 이번 조치는 당초 내일까지 만료 예정이었지만 코로나 위협에 연장이 결정됐습니다. 뉴욕시 공립학교 교육부가 K학년 이상 교직원과 학생들의 격리 기간을 현행 십 일에서 오 일로 단축하는 등 규제를 완화하고 나섰습니다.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학생들도 코로나에 노출된 후 오 일 동안 자가격리를 하고 최소 이십사 시간 동안 열이 나지 않는다면 마스크를 착용할 시 육 일차에 학교에 등교가 가능합니다. 뉴욕시에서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 무료 배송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 화이자사의 팍슬로이드와 머크사의 몰누피라비르가 제공되며 코로나에 감염된 중증질환 고위험군이 우선 대상입니다. 경구용 치료제 배송 신청은 전문의에게 연락하면 됩니다. 뉴저지주 불법 체류자 가정현금 지원 프로그램의 신청 마감 기한이 이월 말까지 한 달 연장됐습니다. 불법 체류 신분에 연소득 오만 오천 달러 이하면 개인 최대 이천 달러, 가정은 최대 사천 달러까지 현금 지원을 받게 됩니다. 한국 정부가 오는 이월 사일부터 한국 방문 모든 해외 입국자들의 격리 기간을 현행 십 일에서 칠 일로 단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격리 면제서의 유효기간은 발급일 기준 십사 일 이내로 단축됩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서부지역 전화 이일삼 칠백 삼삼육육 번, 중부지역 구일팔 오백 공삼구오 번 또는 동부지역 칠일팔 육일구 칠천팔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 밀집지역 소식입니다. 라스베가스에서 아시아계 사업주를 공격한 혐의로 삼십 대 남성이 체포되었습니다. 서른여섯 살의 앤서니 디샤리는 지난주 직원에게 인종차별적 비방을 했고 이에 그를 따라온 사업주를 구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슬람 극단주의 단체에 물질적 지원을 하고 여성들을 훈련시킨 캔자스 주 출신 백인 여성이 체포되었습니다. 마흔두 살의 앨리슨 플로크 에크레는 지난 이천십이 년 시리아로 이주하여 저명한 극단주의 세력 지도자와 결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따뜻한 날씨로 유명한 플로리다 주에 겨울 폭풍우가 강타하며 이례적인 한파가 몰아쳤습니다. 이에 이구아나와 같은 변온동물 파충류들이 너무 추워 기절해 나무에서 떨어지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의 한 남성이 중국 식당에서 식사를 한 후 받은 포춘 쿠키 속 숫자를 사용해 사백만 달러 복권에 당첨되어 화제입니다. 가브리엘 피에로는 연방 및 주 세금을 공제하고 약 이백팔십사만 달러를 받게 됩니다. 뉴질랜드 교포 리디아고가 플로리다주 보카리오 골프클럽에서 열린 미 여자 프로골프 엘피지에이 투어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리디아고는 이번 우승으로 엘피지에이 통산 열일곱 번째 정상에 올랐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뉴스 앳 유에스케이엔 뉴스 닷컴이나 전화 이일삼 구팔육 이육이사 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미 전국 주요 뉴스들 이어집니다. 보도국에서 심지연 기자입니다.
미국 내 주요 뉴스 종합입니다.
지난 이십구일 토요일 육십 대 한인 남성이 뉴욕 브루클린에 위치한 자신의 가게에서 무차별 폭행을 당했습니다. 육십육 세 이기태 씨는 델리 코너를 청소하던 중 용의자가 카운터에서 물건들을 집어던지기 시작했고 이에 그에게 그만하라고 말을 하러 가자 그가 폭행을 하기 시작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용의자는 폭행을 할 때 욕설과 경멸적인 말까지 했고 결국 이 씨는 왼쪽 귀와 머리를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이 씨와 가족은 미드우드에서 지난 십오 년 동안 매장을 운영해왔으며 불과 한 달 전 누군가가 유리창을 깨고 내 나라로 돌아가라고 소리를 치는 사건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폭행 사건과 관련 경찰 당국이 씨씨티비 영상을 통해 용의자 수색에 착수했습니다. 한편 사건이 발생한 다음 날 폴리광장을 비롯한 전국에서 아시아계 미국인에 대한 혐오 범죄에 반대하는 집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지난 주말 북동부 지역에 기록적인 폭설을 쏟아낸 겨울 폭풍이 한 걸음 물러났지만 여전히 강풍과 함께 영하의 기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겨울 폭풍 여파로 취소된 항공편은 지난 토요일 삼천오백팔십 편 이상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일요일인 어제도 폭설은 그쳤으나 천여 편 이상이 취소되었습니다. 매사추세츠주 스톤텐의 경우 삼십 점 구 인치의 눈이 쌓였습니다. 뉴저지주 애틀랜틱 시티에서도 적설량이 삼십삼 점 이 인치에 달해 역대 일월 최고 수준을 깼습니다. 같은 날 뉴욕 센트럴파크와 필라델피아에 쌓인 눈도 각각 칠 점 삼 인치와 오 점 팔 인치로 파악되었습니다. 앞서 버지니아, 메릴랜드, 뉴저지, 뉴욕주 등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주민들이 집에 머물 것을 당부했었습니다. 이처럼 지난 주말 북동부 십여 개 주에 눈보라가 강타하면서 천육백만 명이 비상사태 경보를 받았고 겨울 폭풍이 인구가 많은 지역들을 지나갔음에도 약 백만 명 이상이 오늘도 경보를 받았습니다.
사우스 다코타주에 사는 아나스타샤 엘싱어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이날 음식을 주문하고 배달을 기다리던 엘싱어는 초인종을 누른 사람이 경찰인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경찰이 손에 자신이 주문한 음식을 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황한 엘싱어에게 경찰은 당신이 기다리던 사람은 내가 아니겠지만 지금 배달원이 여러 사정으로 인해 체포됐다며 음식을 건넸습니다. 사태를 파악한 엘싱어는 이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경찰 역시 그래서 내가 배달을 완료하러 찾아왔다며 함께 웃었습니다. 경찰은 음식을 전달한 후 돌아갔고 엘싱어는 해당 영상을 소셜미디어에 게시해 영상은 천팔백팔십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요트를 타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시대가 멀지 않았습니다. 씨엔엔은 바다와 하늘을 자유롭게 누빌 수 있는 비행하는 요트인 이른바 에어요트가 가까운 미래에 실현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이탈리아 설계업체 라자리니 디자인 스튜디오가 새로운 형태의 이동수단 에어요트의 디자인 이미지를 최근 들어 유튜브를 통해 전격적으로 공개했습니다. 총 탑승 인원은 스물두 명이고 객실은 기차 창가 좌석처럼 바깥쪽을 볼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져 배치된 것입니다. 최대 시속 구 킬로미터로 항해할 수 있어 속도가 빠르지는 않지만 바다나 강을 느긋하게 구경하기에는 충분하다고 업체 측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비행 준비까지 예상되는 기간은 앞으로 오 년 정도지만 업체는 투자자와 협력업체를 모집하고 있어 이를 더 단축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한 개인 투자자의 지원으로 길이 이십사 미터의 시제품을 제작 중이며 올해 안으로 시험 비행을 시작할 계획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심지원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들어온 미국 내 주요 소식을 좀 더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인사이드 유에스에이가 이어집니다. 네, 북한이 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일곱 번째로 이번엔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전날 발사체가 중거리 탄도미사일인 화성 십이형의 검수사격 시험이 있다고 밝히면서 북측이 이른바 미국의 레드라인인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도 감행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 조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 측에 즉각 조건 없는 대화에 나서라고 촉구했습니다. 네, 북한이 화성 십이형의 전력화를 처음 선언한 건 이천십칠 년이었습니다. 이미 개발된 미사일을 굳이 현 시점에서 다시 발사한 것은 대미 무력 시위가 그 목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화성 십이형의 사정거리가 미국령인 괌과 알래스카까지 포함한다는 점에서 이번 시험 발사는 대미 타격 능력을 과시한 것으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북한의 순항미사일 시험 발사에는 사실상 무대응으로 일관했고 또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 위반이라며 규탄했던 미국 측의 반응은 이제 미국 본토 일부가 사정거리에 포함되는 아이알비엠에 사뭇 달라진 것인데요. 자, 그동안 북한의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규탄을 한다라고 경고했던 미국 측은 이번엔 군사 대비 태세를 강화하겠다며 실질적 행동이 뒤따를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또 조 바이든 행정부는 휴일인 어제 이례적으로 북한 관련 전화 브리핑을 여는 등 그 대응 수위를 높였는데요. 일단 미국 측은 모두 외교적 해법이 우선이라는 기존 원칙은 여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응 수위는 확실하게 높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인내 전략도 또 앞서 TRUMP 전 대통령의 top-down 전략도 아닌 제삼의 길이라던 바이든 행정부의 실용적 접근은 아직 별다른 특별한 성과를 내지 못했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설립한 민간 우주기업 스페이스X의 무료 우주여행 이벤트에 당첨된 한 남성이 몸무게 때문에 이를 포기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네, 비운의 주인공은 델타항공 자회사인 인데버 항공의 조종사로 근무하는 올해 마흔세 살의 카일 힙첸 씨입니다. 힙첸 씨는 지난해 이월 스페이스X 우주선을 타고 약 삼 일 동안 매일 지구를 열다섯 바퀴 이상 도는 우주여행의 승객으로 당첨됐습니다. 바로 억만장자 제러드 아이잭맨이 세인트 주드 아동병원과 어린이 환자들을 돕기 위해 이억 달러의 기금 모금 행사를 기획하면서 진행한 추첨에 당첨된 것인데요. 자, 미국 신용카드 결제 처리 업체인 시프트 포 페이먼트 창립자인 아이잭맨은 당시 스페이스X 우주선 네 좌석을 이억 달러를 내고 매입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승객 중 한 명을 추첨으로 선정했는데요. 당시 세인트주드 아동병원에 기부금을 내고 추첨 대상자가 된 칠만 이천여 명의 우주여행 희망자 중 당첨된 그 이 주인공은 바로 힙첸 씨였습니다. 하지만 힙첸은 스페이스X 측과 연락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몸무게인데요. 몸무게가 삼백삼십 파운드, 약 백사십구 점 칠 킬로그램으로 우주선 승객의 몸무게 제한인 이백오십 파운드, 백십삼 킬로그램을 넘었기 때문입니다. 힙첸은 우주선 발사까지 남은 육 개월 동안 약 팔십 파운드, 약 삼십육 킬로그램을 감량하는 방안도 고민해봤지만 결국 포기했다고 합니다. 힙첸 씨는 육 개월 동안 몸무게를 빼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건강에 좋지도 않을 것으로 판단했다고 전했는데요. 자, 이 같은 사연을 접한 아이잭맨은 힙첸에게 우주여행 티켓 양도를 허락했습니다. 결국 힙첸은 대학 시절 룸메이트였던 크리스 샘브로스키에게 우주여행 티켓을 양도했습니다. 이라크전 참전용사이기도 했던 샘브로스키는 록히드 마틴의 데이터 엔지니어입니다. 한편 힙첸은 지난해 구월 스페이스X 우주선에 타지는 못했지만 친구들과 가족들이 함께 특별히 준비한 무중력 장치에서 가상 우주를 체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지난 이천십구 년 미스 USA 선발대회에서 무려 이십구 년 만에 흑인이라는 인종적 편견을 딛고 우승해 화제를 모았던 흑인 여성이 극단적 선택으로 삶을 마감해 비통한 분위기에 잠긴 오늘이었습니다.
네, 올해 나이 서른 살로 현재 방송인으로 활동하던 체슬리 크리스트가 어제 오전 일곱 시 십오 분경 자신이 거주하던 뉴욕 내 육십 층 높이 빌딩에서 극단적 선택을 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아, 크리스트는 해당 건물 구 층에 거주 중이었고 마지막으로 목격된 위치는 이십구 층 테라스였다고 합니다. 크리스트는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 미스 USA 대회에 노스캐롤라이나 대표로 참가해 일 위를 거머쥐었습니다. 흑인 여성으로서는 무려 이십구 년 만에 우승자였습니다. 당시 엠비에이 출신의 로펌 변호사였던 그녀는 부당하게 처벌받은 수감자들의 권익 옹호를 위해 무료 변론 봉사활동을 해 눈길을 끌기도 했었는데요. 한편 그녀는 자살 직전 인스타그램에 자신의 사진과 함께 오늘이 당신에게 휴식과 평화를 가져다 주기를이라는 짧은 문구를 게시하기도 했습니다. 한 소식통은 크리스트가 모든 걸 어머니에게 맡기고 싶다는 내용의 메모를 남겼지만 극단적 선택의 동기는 담겨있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경찰 역시 그녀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보고 있으면서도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네, 코로나 나인틴과 관련된 가짜뉴스 온상으로 지목된 세계 최대 음악 스트리밍 업체 스포티파이가 논란이 일자 결국 이용자들에게 코로나 나인틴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새로운 조치를 도입한다며 뒤늦게 이 조치를 취하고 나서 언론이 주목했습니다. 네, 대니얼 에크 스포티파이 최고 경영자는 성명을 통해 코로나 나인틴에 대한 논의가 포함된 모든 팟캐스트에 컨텐츠 관련 권고를 추가하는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코로나 나인틴에 대한 허위 정보에 대응하기 위한 새로운 조치가 며칠 내 시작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 같은 조치는 바로 원로 락스타인 닐 영이 스포티파이 측의 코로나 나인틴 백신과 관련된 가짜뉴스 온상으로 지목받은 팟캐스트와 또한 자신의 음악 중 양자택일을 하라며 요구했고 논란이 커진 이후에 나온 조치입니다. 락스타 영은 지난 이십사일 스포티파이에 서한을 보내 대표적인 백신 음모론자로 꼽히는 조 로건의 팟캐스트를 스포티파이에서 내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 코미디언 출신인 로건의 팟캐스트는 코로나 나인틴 백신에 대한 가짜뉴스의 주요 진원지로 지목받고 있는데요. 아, 지난달 말에는 이백칠십여 명에 달하는 과학자들과 의사, 간호사 등이 이 스포티파이에 팟캐스트에 대한 조치를 촉구하는 항의 서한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회당 청취자가 무려 천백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되는 백신 음모론자 로건의 이 팟캐스트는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스포티파이 이용자들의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아, 지난 이천이십 년 독점 계약을 위해 로건과 일억 달러 상당의 계약까지 맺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이와 관련돼 스포티파이는 전설의 락스타 영이 아닌 로건을 선택했고 이에 따라 닐 영의 곡을 서비스에서 제외하기도 했습니다. 자, 스포티파이 측은 이 같은 결정이 닐 영 본인의 선택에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스포티파이가 닐 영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은 데 따른 결별이라는 시각이 일반적입니다. 네, 락스타 닐 영은 스포티파이가 자신의 음악을 내리기로 결정한 날 자신의 웹사이트에 스포티파이 진실의 이름이란 글을 올려 우려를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락스타 닐 영의 우려에 같은 캐나다 출신으로 펑크폭의 대모로 불리는 싱어송라이터 조니 미첼도 동조하면서 스포티파이 하차를 선언했습니다. 자, 이후 이에 온라인에서는 이번 사태 이후 스포티파이를 지워라라는 운동까지 전개되고 있는데요. 자, 로건처럼 스포티파이와 팟캐스트 계약을 맺은 영국 해리 왕자 또한 메건 마클 왕자비 부부도 해당 플랫폼이 가짜뉴스 확산에 일조하고 있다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이 해리 왕자 부부가 설립한 아치웰 재단 대변인 측은 지난해 사월 재단 공동 설립자인 해리 왕자와 마클 왕자비가 사업 파트너들에게 스포티파이 플랫폼에서 돌고 있는 코로나 십구 허위 정보들이 현실에 끼치는 영향에 우려를 표하기 시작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직도 백신 관련 가짜 정보들이 이처럼 음모론자들을 통해 연일 퍼져나가고 있는 이번에 이 코로나 십구 백신 접종 기록을 또 허위로 입력해주고 약 백오십만 달러 이상을 챙긴 미국인 간호사 두 명이 피소됐습니다. 네, 뉴욕주 서포크 카운티 검찰이 마흔아홉 살의 간호사 줄리 디브오노와 마흔네 살의 머리사 우라노를 이 급 위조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예, 검찰에 따르면 디브오노와 우라노는 허위 백신 접종 기록을 원하는 성인들에겐 각각 이백이십 달러씩, 어린이들에겐 팔십오 달러씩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이들은 뉴욕주의 백신 접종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해 접종 기록 사실을 허위로 입력했고 심지어 접종 증명서도 허위로 발급해줬습니다. 자, 검찰은 이들이 함정 수사 중인 경관에게도 백신 접종 없이 증명서를 발급해줬다고 밝혔는데요. 검찰은 디브오노의 집에서 현금 구십만 달러와 함께 장부까지 발견했습니다. 이 장부에 따르면 이들은 백오십만 달러가 넘는 돈을 챙겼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뉴욕타임스는 우라노가 무죄를 주장했고 현재 보석금 없이 풀려났다고 전했는데요. 우라노 측은 경찰의 함정수사에 문제가 있었다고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어서 내일의 날씨와 오늘의 증시, 전국 가솔린 가격 전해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의 마지막 날이자 또 미국 시간보다 하루가 빠른 한국에서는 이월 일일, 즉 설날을 맞은 날입니다. 자, 새해를 지나 설날까지 맞는 동안 한국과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여전히 이 코로나 나인틴으로 인해 가게 문들을 닫아야 됐고 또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는 등 코로나 팬데믹에 고통스럽게 한 해를 맞게 된 오늘입니다. 물론 오늘 역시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모더나사 백신에 대해 완전 승인을 하는 등 그 백신 효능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나선 오늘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코로나 관련 가짜뉴스와 음모론이 활개를 치고 있는 미국. 자, 여기에 코로나 사태의 주 원흉이라며 아시안인들을 향한 증오범죄 또한 기승을 부리면서 예순여섯 살의 한인 할아버지가 자신의 가게에서 또 묻지마 폭행을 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과 증오범죄 등 사회적 혼란 속 이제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고 또 설날을 맞게 된 한인들의 마음은 다소 어두울 수밖에 없을 텐데요. 하지만 이 모든 것 또한 시간과 함께 지나가리라는 새해 새 희망 속 한인들의 마음엔 오늘 하루 설날을 맞으며 따스한 시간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월요일에 전해드린 USKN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건강한 저녁 되십시오. 고맙습니다.